너무 좋지 않아요? 정말 너무 좋아요. 설운도 선배님이 작사 작곡하고요. 우현지 선배가 이 노래를 부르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때로는 힘들었지요. 당신과 함께하는 게 힘만 들었겠어? 조사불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탁 장마를 그냥 자고 있으면 조사불고 싶은데 그래도 돌아서면 또 아이고 이게 내 사랑이지. 이 남자가 내 사랑이지. 그래, 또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얼마나 고생했어. 지금은 내 원수 사자고 속을 썩이고 조사불고 싶지만 그래도 옛날 추억을 봐서 그래도 잘해줘야 되겠다. 여러분, 남자는 괴로워요. 정말 밖에서요 살아남으려니까 별짓거리 다 하고요. 고개 숙여야 되고 자존심 죽여야 되고요. 정말 여러분 정말 안 달고 나온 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돼요. 저는 다시 태어나도 달고 나올 거예요. 저는 정말로 당당하게 달고 나올 거예요. 나는 정말 여자로 태어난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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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자, 내가 내 사랑하는 사람과 아이들과 살아오면서 겪었던 그런 아름다운 가슴 아팠던 일들, 또 좋은 추억들 그런 생각하면서 이 노래 여러분 인생입니다 생각하시고 이 노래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이 스톱하는 부분까지 여러분들 잘 들어줘야 돼요. 정장은 어디 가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나는 저 말이 아직까지도 전라도 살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때로는 힘들었지요. 당신과 함께하는 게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도 당신은 냉정했지요. 여기까지. 어째 그랬을까? 어째 이렇게 냉정하게 그랬을까? 남자들이 좀 무뚝뚝해요. 사실 표현이요. 그래요. 표현이 그런데 안 좋아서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자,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힘들었지요.
원수와 함께하는 게 때로는, 자, 는자를 부드럽게 힘을 빼고 바이브레이션 들어가요. 때로는 아니라 때로는 힘 빼고 때로는 부드럽게 바이브레이션. 때로는 힘들었지요 당신과 함께 하는 게. 때로는 힘들었지요 당신과 함께 하는 게. 시작.
때로는 힘들었지요. 당신과 함께 하는 게.
오, 여러분 지금까지 노래교실 하면서 처음으로 정확하게 잘했어요. 6년 만에, 거의 7년 만에 처음 정확하게 잘했어요. 7년 만에. 와, 나 기적이다. 오늘 나 진짜 고사 지내야 돼. 저, 어머, 떡 좀 어떻게, 어디서 얼른 떡 좀 해오라 하시. 시루떡. 때로는, 때로는 세게 하지 말고, 때로는, 때로는, 는자를 부드럽게. 때로는 힘들었지요. 이렇게 말하듯이. 당신과 함께 하는 게, 여기는 좀 힘든 표정이 나와야 돼요. 당신과 하는 게 힘들었잖아. 당신과 함께 하는 게 웃고 자빠졌을 때 지금 그거 힘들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시작.
때로는 힘들었지요. 당신과 함께 하는 게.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반박 쉬고, 으, 아, 으, 아, 으, 아, 반박. 아무리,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시작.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조금 아무리하고 쉬어야지. 아무리, 아무리 길게 빼고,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보자. 내 모든 걸부터 다 주어봐도까지는 쭉쭉쭉 가야 돼. 아무리 길게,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시작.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당신은 냉정. 자, 이렇게 올라가잖아. 당신은 냉정했지요. 시작.
당신은 냉정했지요.
자, 하나, 둘, 셋.
때로는 힘들었지요. 당신과 함께하는 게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당신은 냉정했지요.
One more time. 때로는 힘들었지요. 당신과 함께하는 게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당신은 냉정했지요. 가슴 조이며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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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원래는요 이게 시에서 올라오더라고요. 자꾸 이거 좀 틀린데 가슴 가슴 이렇게 돼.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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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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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조이는 붙여야 돼. 16분음표니까 이 두 개잖아. 줄이 두 개잖아. 이런 것들은 한 개잖아. 8분음표, 16분음표, 8분음표, 이런 것은 16분음표. 그러니까 16분음표 빨리 가야 돼. 가슴 가슴 조이며 아니라 가슴 조이며 가슴 조이며 시작.
가슴 조이며
가슴 조이며 시작.
가슴 조이며
살아온 날이
살아온 날이
엊그제 같은데 아무리 내 모든 걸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는.
여기 한 사람은 내 원수 사자야. 제가 저기 여기 했는데 여기가 내가 선생님 웃기려고 한 거지. 이렇게 가야 되잖아. 세상에 하고 있어요. 열쳐놓습니다. 가슴 조이며 살아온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는 시작.
가슴 조이며 살아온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는.
벌써 하고 쉬어야지. 벌써 우리는
우리는
황혼길이 황혼길이란 황혼 여기는 빠르잖아요. 황혼길이 황혼길이란 시작.
황혼길이란
세월 앞에서
세월 앞에서
시작.
황혼길이란 세월 앞에서
가슴 조이며 살아온 날. 이거 했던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야지. 너무나 여기로 나와야지.
너무나 작아진 당신 황혼길이란 세월 앞에서
자, 시작. 너무나 작아진 당신
너무나 작아진 당신
바라보는
바라보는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벌써 우리는 아니랑 깨랑. 자, 바라보는 바라보는 보는 보자를 보를 예쁘게 꾸미고 가야 돼. 떨쳐야 돼. 보는 보는 시작.
보는
바라보는
바라보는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너무나 슬퍼지는 날
너무나 슬퍼지는 날
바라보는 내 마음이 너무나 슬퍼지는 날. 감정 좀 들어가죠. 시작.
바라보는 내 마음이 너무나 슬퍼지는 날.
소금 두고 여보 이젠
여보 이제는
모든 아픔도
모든 아픔도
이렇게 어양식 해줘야 돼. 여보 이젠 모든 아픔도 오기 시작하지 말고 좀 달래놓고 조사도 달래놓고 조사해야지. 좀 얼려놓고 조사를 해야지. 그래도 깨갱 나오지. 먼저 막 조사라고 하면 막 성질 내버려. 남자라고 선 막 만지려고.
여보 이제 모든 아픔도 시작.
여보 이젠 모든 아픔도.
좀 이제 자, 송구리가 잘한가 삐약삐약이 잘한가 봐봐. 자, 내가 어양식 속을 두고 내가 어양식 해야 정말로. 시작. 다시 시작.
여보 이제.
자, 이 삐약삐약 반대 봐봐. 시작.
여보 이제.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이렇게 억울하지. 자, 시작.
여보 이젠 모든 아픔도
너무나 작아진 당신. 이게 아닌데.
세월에
세월의 묻, 세월, 세월의, 세월의 묻, 세월의, 세월의 묻, 애묻, 세월에 묻고 갑시다.
세월에 묻고 갑시다.
세월에 묻,
세월에 묻, 애묻,
애묻, 세월에 묻,
세월에 묻,
세월에 묻,
세월에
묻고 갑시다.
묻고 갑시다.
너무나 너무나 슬퍼지는 날. 시작.
너무나 슬퍼지는 날.
여보 이제 모든 아픔도 세월에 묻고 갑시다. 시작.
여보 이젠 모든 아픔도 세월에 묻고 갑시다.
마지막 뭐라 해요? 내 원수야 잘 좀 하고 살자. 이렇게 꼭 말해주세요. 자, 한번.